여기에서 뭔가 자리가 그냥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갑을 좀 열 개가 하나 뜹니다. 이게 있을 거 아닙니다. 음. 여기에 만약에 갑이 있다. 갑이 있는데 앞으로 배우겠지만은 여기에 관이라는, 예를 들어서 관이라는, 음, 이 관은 어, 뭐 관청도 의미하기도 하고 국가 뭐 관공서도 얘기해야 되고 국가 공무원도 얘기할 수도 있고, 관에 대한 것. 관은 쉽게 말하면 청입니다. 여기 뭐 학교라든가 아니면 병원이라든가 이게 틀에 짜여 있는 뭔가에 많이 집단되어 있는 이런 그 곳을 보통 관이라고 하거든요. 이 관이 국가 자리에 관이 나와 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국가의 관을 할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해주고 이런 내 강의는 일반 유튜브에는 안 나와요. 이게 비법이라고 하면 비법인데 비법도 아니야. 그냥 맨 이론만 해놓고서 사주를 나중에 여러분들 입장에서 이렇게 봤을 때 아까 말한 대로 뭐, 어, 뭐 또 있을 거고, 기축도 있을 거고, 뭐 을축도, 이게 또 내지 을축도 있을 거고, 어, 아니면 또, 어, 뭐, 어, 기미가 있을 거고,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 있는 이 글자가 지금 무, 이제 을이라는 천간 글자지만 여기에 앞으로 배울 십성이라든가 여기 나오는 육친적인 어떤 명칭이 있어요. 이 명칭이 여기에 국가로 이 사람은 이 국가의 어떠한 이 일을 가지고 해야 될 사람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관이 국가로 유명하게 뭔가 떨치고 해야 되는 입장이고, 여기는 사회. 그러면 국가하고 사회하고는 좀 틀리죠. 범위가. 여기는 국가적인 의미 하나의 사회 집단, 이런, 어, 뭐, 어, 뭐, 곡성군의 뭐 어떤 뭐 어디 오지리 모지리요. 쉽게 하면은 좁지, 지역이. 음. 여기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뭔가 이 오행에서 나오는 거예요. 음. 여기는 나, 나, 가정, 가정. 음. 아까 뭐 부분은 이 무라는, 이 무라는 이 타이틀이 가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테두리예요, 이게. 설명을 나중에 하다 보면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이 여덟 자 글자를 가지고 다 어, 보고 일일이 계산을 하다 보면은 오십일만 팔천사백까지가 나와요. 예, 어마어마하죠. 음.
이 경위수라는 거거든요. 이 오십일만 팔천사백 가지가 이 여덟 가 여덟 자 중에서 만들어져요. 어마어마하죠. 이게 학문이에요. 이거를 연구를 해서 누가 많이 공부해서 많이 그쪽으로 해서 잘 챙겨서 음, 아느냐예요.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짤막하게 저하고 일 년만 공부를 해서 잘 따라오면은 그래도 내 사주, 저희 연구원에서는 프로 전문가를 키우는데 연구원이고 수강생들이 있어요, 많이. 그 수강생들은 연구에서 쉽게 말하면 전문가로 할 사람들이고, 여러분들도 전문가를 하고 싶으면은 와서 공부해도 되지만은 그렇지 않고 기본으로 해서 혼자 독학해도 괜찮고, 그러나 스승이 한 자리는 분명히 있어야 돼요. 혼자 독학은 힘들어요. 맥혀버려. 그래서 내가 일 년 동안에 해야 될 의무가 뭐냐, 여러분들의 어느 정도 뜻을 할 수 있고 두 시간, 일주일에 두 시간뿐이 저한테 시간 안 주고 여러분들 해봤자 큰 시간 없어요. 그런 중에 일 년을 가면서 사주를 남들 봐주게끔 하다 하는 거는 정말 어불성설이에요. 좀 힘들어요. 그런데 그래도 비슷하게 혼자 공부할 수 있고, 그래도 여기에 또 이 년 삼 년 오시는 분도 있지만 계속 들어서 이거를 시간이 흐르면서 터득하면서 몸에 잡아들여야 돼요. 아무리 좋은 스승을 만나도 본인이 공부 안 하고 시간 투자 안 하면은 못 알아듣는다고. 이해가 안 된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 빠지지 말고 꾸준하게 나오시면은 사주, 내 사주분은 내 가족들까지를 보는 거는 어느 정도 보게끔 만들어 놓을 거예요. 음. 여기는 쉽게 하면은 나의 가정을 떠나가지고 일단 여기는 어, 시공공간이라 해가지고 나의 어, 비밀공간이에요. 비밀공간. 나, 나의 비밀공간이에요. 얘기하는 거죠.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러한 국가, 사회, 가정, 비밀, 이러한 그 글씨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사주를 공부하다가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뭔가 부딪히고 뭔가 되면은 내가 비밀공간 깨지는 거고, 내가 깨지는 내 자신의 문, 문제 되는 거고, 이게, 이게 문제가 된다면 나니까 죽는 거예요. 이게 나잖아요, 나. 이게 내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게 나란 말이에요, 나. 지금 현재 나라고 돼 있고 여기 일간이라고 하잖아요. 나. 여기 깨지면 여기에 또 뭔가 문제가 있고 여기 문제가 있다고요. 이런 것을 있잖아 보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자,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국가 이런 자리를 사회 거창하게 얘기를 했는데 더 세밀하고 실질적으로 많이 써 있는 입장에서는 여기에서는 궁으로 따지다 보면은 여기는 조상궁이라고 해요. 조상궁.
이 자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자체. 조상궁. 그러니까 여기에 어떤 간지, 간지라는 거는 아까 천간하고 지지 글자가 나오잖아요. 이 간지를 보고 너희 조상, 나, 나, 너의 조상이 어떻게 살았고 어떤 사람이고 어, 사람을 많이 때려 죽였는지 나라를 구했는지 돈이 많았는지 이 사람 직장이 뭐였는지 다 나와, 다 나와. 조상이. 이게 조상궁 보는 거야, 조상궁. 조상님들 어떤 팔자. 이게 조상궁 보는 거야. 여기는 부모, 부모궁, 또 나중에 보면은 결혼궁도 있어요. 부모궁, 결혼궁. 나의, 나 이 글자 두 개를 가지고 이 전체의 배합을 보지만 이 월주, 이 월주를 가지고 나의 부모님은 어떤 부모였고 아버지는 여기가 이제 보통 아버지라고 하고 위에 있는 칸을 월간을, 밑을 엄마예요, 엄마. 이게 부모지. 그래서 조금 더 세밀하게 한다면은 여기는 할아버지, 여기는 할머니. 조상궁이면서도 조금 더 그렇게 세밀하게 한다면은 엄마하고 아버지가 한 궁에서 어떻게 살아오셨고 어떤 사람이고 어떤 카리스마고 어떤 직업까지도 잡아야 돼. 이걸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안 봐도 턱 알아요. 어, 이렇게. 음, 당신 아버님 지금 국가 공무원, 그래도 공무원 생활 쪽으로 하시겠는데 사업하시겠는데, 예. 음, 그쪽으로 나와요. 어, 아버님 일찍 돌아가셨겠는데. 여기는 이렇게 나와, 이렇게. 이걸 보면은 이거를 파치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죠. 여기 가정, 여기는 나지, 나. 여기는 배우자궁. 어, 배우자궁. 남자면은 처, 여자 사주면은 여기가 남편. 여기가 남편 자리고 부인 자리야. 그러면 이 어떤 사주에서 여기에 뭐가 앉아있다고. 이게 앉아있어. 이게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서 두 개도 필요 없어. 하나 열 중에 하나가 딱 앉아있다고. 근데 나하고 여기하고 이 전체적으로 파악했을 때 내 배우자는 이미 태어날 때부터 누구라는 걸 딱 정해져 있어. 인생의 바코드로. 나하고 살 놈인지 살 사람인지 아니면 나를 때릴 사람인지 나, 나하고 바람펴 도망갈 놈인지 내도 마찬가지야. 나도 살 사람인지 못 살 사람인지 다 이렇게 나와 있어.
음, 굉장히 신기한 글이에요. 어머니. 다 나와. 여기 다 나와 있어요. 배우자궁. 근데 이 배우자궁이 움직일 때는 결혼을 해야만이 배우자가 되지. 이 배우자궁은 내가 결혼해야 배우자가 나오는 거야. 배우, 결혼 안 하면은 이 내, 이건 내 자체야, 자체. 그런데 결혼을 하면은 요 배우자궁이 이런 사람을 만나고 이렇게 정해져 있어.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아이고 부부의 정이 좀 없고 지금 살고 계시고 살려면 힘들은데 헤어졌겠는데요 한다고. 그런데 예 하는데 어떤 사람은 아니요 이렇게 나올 수 있지. 응. 얼마나 힘들겠어. 헤어지고 안 살아야 되는데 살으니까. 그치? 아니 사주에 힘들단 말이야 살기가. 근데 살고 있어. 그럼 얼마나 힘드냐고. 근데 이 공부를 앞으로 하는 사람들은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비법이 있어. 이, 이, 우리 하는 대로만 하면 되는 거야. 이걸 배우려고 하는 거지. 왜? 행복하기 위해서. 삶을 질이 좋게끔 만들기 위해서. 미리 배우면 더 좋지. 헤어졌던 남자도 헤어졌던 여자도 일찍 배웠으면 안 헤어질 수 있는 비결이 있다고. 그런데 꼭 헤어져야 되는 또 운도 있어. 그래서 궁합을 보는 거야. 궁합 우습게 알죠? 절대 안 그래요. 어. 궁합 잘못 만나면은 궁합 갖다 놓고 보면은 어, 헤어져야 되는 사람이 있고 어, 결혼식하고 신혼여행 갖고 올 때 따로따로 와야 되는 사주도 있어. 기가 막혀. 절대 아니지. 뭐 아이고 결혼하면은 문제가 되겠는데 해서 결혼해서 따로 가면은 쫓아오지 이제. 그래 그 정도로 신비한 거야. 이게 다 나와 있다고. 이게 배우자궁 보는 거야. 배우자궁. 음. 요 시는 결혼을 해야만 되겠지. 자식궁. 여자고 남자고 이거를 시에 있는 이 두 글자를 보고 자식궁을 알아맞혀. 자식이 잘 될지, 자식이 나한테 효도할지, 자식이 떨어져 살지, 자식이 죽는지, 뭐 아무튼 오만 만가지 아무튼 다 뭔가 있어요. 희노애락이. 이걸 보는 거야. 근데 의실피 보면 안 되잖아. 공부 많이 해서 정확히 봐줘야지. 네. 이렇게 다 내가 이게 각분이 돼 있어. 어. 내 자식이 지금 세 명이다. 세 명이면은 어떤 자식인가를 다 나와 있어. 두 명이다. 그러면 두 명이고. 또 이 사주를 보면서 자식을 전혀 생길 수가 없는 사람이 있어. 있어도 헤어져야 되는 사람이 있고, 또 자식을 생겨도 죽여야 되는 사람이 있고, 그거 보면 여자 보고 삼, 삼액이라고 하거든. 그런 팔자를 타고 나면 그래. 어, 남자도 마찬가지고. 내가 그런 걸 보는 거지. 그래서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겠지만, 그래서 궁을 한번 보고, 여기에 앞으로.